예배 드릴 때마다 찬양을 하면서 이 찬양이 얼마나 아름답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찬양이 되지 않았는가 생각하면서 감사합니다. 오늘 찬양대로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여러분 진정 이렇게 살고 싶으십니까? 여러분 주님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주님과 같이 가기 위해서는요, 여러분 자신만 부인하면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같이 동행하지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 내 생각대로 살기 때문이에요. 내 육체와 내 마음이 원하는 대로 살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 생각대로 사는 사람들은 절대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은 살 수 없는 것이에요. 간혹 가다가 어려운 일이 생기면 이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응답은 해주실 수 있어요. 그럼 그때 잠깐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을 맛볼 뿐이란 말이에요. 근데 항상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래서 자기를 부인하라는 것이에요. 너희가 나를 섬기려거든, 너희가 나를 따르려거든 너 자신을 부인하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그러니까 주님의 십자가를 져야만이 주님을 따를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십자가를 지는 게 뭐냐? 너 자신을 부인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 자신만 부인하면 주님을 따를 수 있다는 것이, 주님을 따르지 못하는 이유, 주님과 항상 동행하지 못하는 이유가 뭐예요? 바로 나 자신을 부인하지 않기 때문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 마음과 육체가 원하는 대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생각대로 산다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주님과 동행하는 삶은 살 수 없어요. 하지만 여러분이 매일매일 주님과 동행하면서 사는 삶을 살고자 원한다면 나만 부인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의 생각만 부인하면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케 할 때 복종치 않는 걸 벌하려고 예비하는 중에 있노라. 그러니까 여러분 안에서 나오는 생각만 부인하고 주님만 의지하면 주님이 여러분 마음 안에서 영의 생각을 주신단 말이에요. 그럼 그 영의 생각을 듣고 여러분이 움직이는 것이에요. 그럼 이게 매일매일 언제나 항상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된다는 것이에요. 이런 삶을 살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 삶이 예전에는 나 자신을 매일 부인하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요 두 가지의 삶으로 하나님이 결국 요 단계까지 저를 이끌어 오셨어요. 그러니까 보는 대로 행하지 않고 듣는 대로 행하지 않고 마음에 나오는 생각대로 행하지 않고 이 모든 걸 부인하면서 주님을 부르면 이제 볼 때마다 주님의 마음이 나오고 주님의 생각이 나오고 들을 때마다 가만히 있어도 주님의 마음에서 나오는 생각을 내가 이제 듣고 행하는 사람이 됐거든요. 근데 지금은 더 단순해졌어요. 근데 지금 제가 사는 원리가 뭐냐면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하여서 구하는 삶이에요.
무슨 일을 당하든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떨어뜨림이 없다 그래요. 하나님의 허락하신 모든 일들은 우리의 영혼의 유익함을 위하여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참여케 하기 위해서 허락하신 일들이란 말이에요. 그럼 그 일들을 통하여서 내가 물어보게 하는 것이에요. 내가 겪는 무슨 일을 만나더라도 하나님 이 일을 통해서 나에게 알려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이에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이 뜻을 알기 위해서 그냥 구하는 삶이에요. 그러면 주님이 마음 안에서 응답을 주시면 이 응답을 가지고 그냥 움직이는 삶이란 말이에요. 아주 단순해졌어요. 성경은 너희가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성경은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너희가 갓난아이들과 같이 신령하고 순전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신령하고 순전한 젖을 사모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는 뭐예요? 젖만 먹어야 돼요. 다른 걸 먹이면은 해를 입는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은 다른 거를 먹지 않고 젖만 먹고 살고 계십니까? <laughs> 여러분의 영혼을 해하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신령한 젖만 먹을 수 있는 이런 믿음이 돼야 되는 것이에요. 근데 이 믿음은 광야 연단을 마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지 젖과 꿀을 먹는단 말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젖은 이 말씀이란 말이에요. 가나안 땅에서 들어가서 먹을 수 있는 젖과 꿀이란 말이에요. 결국은 하나님이 마음 안에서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듣는 그 수준이라는 것이에요. 이게 바로 어린아이들이 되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린아이가 같이 되기 위해서는 여러분 안에 어려서부터 입력되어 있는 모든 걸 다 뽑아버리면 돼요. 다 버려버리면 돼요. 모든 이론을 파하고 여러분이 사는 원리가 여러분의 이론이에요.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 여러분의 모든 생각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은 이렇게 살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없이 사는 거예요. 내 이론 가지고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거 가지고 거기서 나오는 내 생각을 가지고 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해요. 왜? 내가 하나님이 돼서 선악을 내가 판단하고 내가 선택하는 삶을 사는 것이 이게 바로 스스로 사는 삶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런 삶을 다 지금 벗어버렸단 말이에요. 그럼 어린아이가 되는 거예요. 어린아이는 엄마밖에는 의지를 못해요. 여러분이 어린아이가 돼야지만이 여러분의 이론으로 안 살아요. 여러분이 하나님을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으로 안 살고 여러분에서 나오는 생각으로 살지 않아요. 주님만 부른단 말이에요. 오 주님. 그러면 주님이 마음 안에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음성을 듣고 사는 게 가나안 땅까지 들어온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만들기 위해서 연단을 하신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의 힘으로 할 수 없다는 걸 깨닫게 하기 위해서 광야 연단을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저희를 알며 저희는 나를 따르느니라. 여기 단계까지 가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수준까지 가기 위해서는 여러분의 모든 걸 다 내려놔야 되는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걸 옳게 여긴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이 바로 그 내용입니다. 제가 읽죠. 자기의 마음을 믿는 자는 미련한 자요, 지혜롭게 행하는 자는 구원을 얻을 자니라. 아멘. 성경은 분명히 자기의 마음을 믿는 자는 미련하다는 것이란 말이에요. 왜요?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이 보실 때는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게 우리 마음이란 말이에요. 이걸 인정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내 마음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하다는 걸 인정을 해야지 이 마음에서 나오는 생각을 뭐예요? 부인할 수 있는 것이란 말이에요. 근데 많은 사람들은 자기 마음을 믿어요. 왜? 갓난애기 때부터 자기 마음으로 살았거든요. 자기 마음에서 나오는 자기 생각으로 살았단 말이에요. 사실 갓 태어난 아이들은 생각이 없어요. 왜냐하면 생각이라는 건 뇌세포에 입력되어 있는 지식이 재생되어 나오는 게 생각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입력되어 있는 지식이 갓난애기들은 없기 때문에 생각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 살 때, 두 살 때, 세 살 때 생각이 안 나요. 기억이 안 난단 말이에요. 왜요? 별로 입력된 것이 없기 때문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보통 여러분들이 난 어렸을 때 일을 기억합니다 그러면은 보통 뭐 네 살 이후, 뭐 여섯 살 때, 일곱 살 때, 그때 기억이 난단 말이에요. 그 전에는 기억이 안 나요. 왜? 입력돼 있는 게 없기 때문이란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자라면서 진리만 입력된 게 아니에요. 보고 듣고 마음으로 느껴가지고 온갖 잡다한 것이 다 들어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생각이 나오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마음이, 그래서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게 여러분 마음이라는 게 여러분이 다 태어나면서부터 하나님이 가르쳐 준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이 알곡을 심은 게 아니란 말이에요. 마귀가, 원수가 가라지를 뿌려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마음 안에는 죄와 불의와 불법과 모든 비진리와 악들이 있어요. 또한 이것뿐만 아니라 뭐예요? 스스로 선을 행하고 스스로 악을 행하거나 스스로 선을 버리고 스스로 악을 버리거나 여러분 스스로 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이게 이제 선악과를 따먹었기 때문에 모든 인류가 이와 같아요. 내 스스로 선을 행하거나 내 스스로 악을 행하거나 내 스스로 선을 버리거나 내 스스로 악을 버리거나 다 내가 하는 것이란 말이에요. 이게 바로 사탄의 원리예요. 하나님을 의지할 필요가 없는 것이에요. 내가 선을 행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의지할 필요가 없어요. 내가 악을 버리기 위해서 하나님을 의지할 필요가 없어요. 왜? 내가 다 할 수 있는 것이란 말이에요. 이게 이제 선악과를 따먹어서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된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은 내 마음에 저장되어 있는 지식에서 나오는 생각으로 사는 것이에요. 근데 이걸 성경은 뭐라고 그러냐? 미련한 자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자기 마음을 믿는 자는 미련한 자요, 지혜롭게 행하는 자는 구원을 얻을 자니라. 여러분도 구원 얻을 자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뭐예요? 지혜로운 자가 되면 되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럼 지혜로운 자가 누구입니까? 지혜로운 자가 누구냔 말이에요. 자기 마음을 믿지 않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진짜 지혜로운 사람은 자기의 마음을 믿지 않아요. 자기 마음에서 나오는 자기 생각을 믿지 않아요. 그러니까 뭐예요? 자기 생각이 나올 때 주님을 의지해버린단 말이에요. 내 생각대로 살지 않아요. 내 마음과 육체가 원하는 대로 살지 않아요. 그리고 나를 부인하고 주님을 찾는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단계로 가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뭐예요? 연단을 해주시는 것이란 말이에요. 여러분의 생각대로 한 결과가 망해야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의 지혜로 했던 모든 일들이 무너져 버려야 되는 것이에요. 그럴 때 무슨 생각을 해요? 아, 내가 내 마음을 여지껏 믿고 살았는데 이게 미련한 자였구나. 그러면서 이제 자기의 마음을 믿지 않는 사람이 돼요. 그리고 이제 주님만 의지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 원래 인간을 만든 목적대로예요. 인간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는 존재였었거든요. 근데 마귀에게 속아가지고 스스로 사는 존재가 된 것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연단을 통하여서 아, 내 마음을 믿는 건 미련한 것이구나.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모세를 어떻게 연단하셨냐. 사십 년 애굽의 왕자였었단 말이에요. 왕자로서 하나님이 일을 하려고 그랬을 때 하나님이 막았어요. 도리어 쫓기는 자가 돼서 미디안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애굽인들이 가장 천히 여기는 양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팔십 세가 돼가지고 떨기나무에서 하나님이 나타나서 불렀어요. 그리고 사명을 맡긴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뭐라고 합니까? 나는 입이 둔한 자요. 난 못합니다. 예전엔 자기 힘으로 하려고 했던 사람이 뭐예요? 자기의 무능을 알았단 말이에요. 나는 이제 팔십 세가 됐는데 내가 무슨 일을 할 수 있습니까? 나는 할 수 없습니다. 여기까지 내려간 것이란 말이에요. 사십 세 때 도리어 왕자의 위치에서 하나님이 출애굽을 시켰더라면 더 멋있을 일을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사람의 자원을 사용하지 않아요. 모세의 능력을 사용하지 않아요. 도리어 이 모든 것을 무너지게 만든단 말이에요. 그래서 결국은 나는 입이 둔한 자요. 나는 할 수 없습니다. 여기까지 가게 만들어요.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이 네 지팡이를 내 앞에 던지라 그러는 거예요. 모세에게 지팡이는요, 자기 분신과도 같은 거예요. 양을 치기 위해서는 필수 조건이란 말이에요. 이걸로 맹수를 잡아 이기기도 하고 늑대도 쫓기도 하고 이걸로 양을 몰기도 하고 자기의 호신구였단 말이에요. 이걸 던지라는 것이에요. 던졌더니 뭐예요? 뱀이 되더란 말이에요. 네가 여지껏 네가 의지했던 그 지팡이가 바로 뱀이었다는 것이에요. 사탄이었다는 거예요. 네가 가지고 있던 네 모든 능력, 네가 가지고 있던 모든 지혜, 네가 가지고 있던 모든 생각, 네가 가지고 있던 모든 지식이 바로 사탄이 사용했다는 것이에요. 왜요? 스스로 사는 존재가 됐으니까요. 모세는 스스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하려고 했던 사람이란 말. 근데 스스로 일하는 것이 뭐예요? 이게 자기 의예요. 이게 뱀이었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뭐예요? 꼬리를 잡으라는 거예요. 뱀은요, 머리를 잡아야 돼요. 독뱀은요, 머리를 잡아야지 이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꼬리를 잡으라는 거예요. 꼬리를 잡으면 어떻게 됩니까? 죽죠.
뱀의 꼬리를 잡는다는 것은 죽음을 통과해야 되는 것이에요. 보통 사람 같으면 아니 하나님, 뱀은 머리를 잡아야 되는데 꼬리를 잡으면 나 죽으라는 말입니까? 거절할 수도 있었어요. 순종하더란 말. 순종하는 믿음이 됐어요. 꼬리를 잡았더니 뭐예요? 지팡이로 변하더란 말. 이 지팡이가 이제 뭐예요? 능력의 지팡이가 된 거예요. 이걸 가지고 홍해를 건너요. 그리고선 이제 반석을 치니까 물이 나와요. 능력의 지팡이가 됐다는 것이에요. 결국은 모세가 가졌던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내려놨더니 죽음을 통과하고 나니까 뭐예요? 부활한 생명 안에서 사용하더란 말이에요. 사도 바울이 자기가 가졌던 모든 지식을 배설물로 여겼다는 것이, 똥처럼 여겼다는 거예요. 똥처럼 여기고 나니까 하나님이 그걸 활용하시더란 말이에요. 근데 많은 사람들은 똥처럼 여기기 전에는 그 지식으로 내가 사는 거예요. 그 지식을 가지고 그 지혜를 가지고 내가 활용하면서 산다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뭐 연단을 통해서 무너지게 만드는 것이에요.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모든 걸 배설물로 여길 정도까지 하나님이 낮춰버리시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래야지 뭐예요? 하나님만 의지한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사도 바울이 가지고 있던 이 지식을 하나님이 활용을 하게 만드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여러분이 지금 여지껏 살아왔던 모든 노하우를 내려놓지 않으면 여러분은 그 노하우를 가지고 여러분이 스스로 사는 존재가 돼요. 하나님, 이 모든 건 무익합니다. 다 내려놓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했더니 여러분이 예전에 가지고 있던 노하우를 그분이 떠올려 주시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그 모든 자원을 여러분이 사용을 한다면 여러분이 마귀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내려놓고 하나님을 의지했더니 하나님이 여러분이 가지고 있던 자원을 사용하신단 말이에요. 그럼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것이란 말이에요. 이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야곱을 연단하셨어요. 어떻게 연단합니까? 자기와 똑같은 라반 밑에서 이십 년 동안 죽도록 고생하게 만든단 말이에요. 그리고 계속 속임을 당하게 만들어요. 자기 모습을 보게 만드는 것이란 말이에요. 야곱은요, 간교한 자예요. 그 이름이 지혜자란 말이에요. 하나님을 의지할 필요가 없었던 사람이. 이게 바로 우리의 모습이에요. 우리가 아무리 교회 생활을 하고 신앙생활을 한다고 그래도 야곱 같은 모습이 있단 말이에요. 내 지혜대로 살아요. 내 능력대로 산단 말이에요. 이런 야곱을 하나님이 깨뜨리기 위해서 천사하고 씨름을 시켜버린단 말이에요. 천사가 이기지를 못해요. 야곱이 이렇게 단단한 사람이에요. 우리 자아가 그래요. 하나님도 못 이겨요. 우리가 버티면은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뭐예요? 환도뼈를 쳐버린단 말이에요. 치고 나니까 절름발이가 돼요. 그러니까 그제서야 붙잡고선 당신이 나를 축복하지 아니하면 이 손을 놓지 않겠습니다. 그전에는 이기려고 붙잡았는데 이제는 뭐예요? 이제는 씨름하는 이유가 뭐예요? 당신이 나를 축복하지 아니하면 나는 이 손을 놓지 않겠습니다. 왜요? 절름발이가 되고 나니까 이제는 나 스스로 살 수 없는 존재가 됐다는 걸 깨달았다는 것이란 말이에요. 내 방법대로 내 지혜와 내 능력으로 나는 이제 살 수 없어. 왜? 절름발이가 됐기 때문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이제 붙잡고 당신이 나를 축복하지 아니하면 이 손을 놓지 않겠습니다. 그랬더니 물어봐요. 네 이름이 뭔고? 그래요. 나 야곱입니다. 이 신앙 고백이에요.
나는 꾀보였습니다. 난 지혜자였습니다. 난 간교한 자였습니다. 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도 나 스스로 살았던 사람입니다. 이 고백을 하는 거예요. 야, 근데 그런 네가 이제 나한테 축복을 빌어? 야, 너 진짜 네가 이제 됐구나 하고 이름을 바꿔줘 버린단 말이에요. 이스라엘로 이름을 바꿔줘요. 이름이 바뀌었다는 건 생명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육신을 의지하고 살았던 이 야곱이 이제 깨어져서 영의 생명, 하나님을 의지하는 이런 존재가 됐다는 것이에요. 그래가지고 그에게 이름을 바꿔주는 역사가 일어난 것이란 말이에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가장 강한 부분을 쳐주셔야 되는 것이란 말이에요. 이러한 일이 있고 난 다음에 야곱이 절었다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저는 표식이 나온단 말이에요. 이제는 지팡이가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가 된 거예요. 예전에 자기 발로 걸었단 말이에요. 자기 방법대로 살았어요. 자기 지혜대로, 자기 꾀대로 살았던 사람이에요. 근데 그에게 저는 표식이 나오는 거예요. 왜요? 이제는 지팡이가 없으면 살 수 없는 존재가 된 거예요. 나 스스로는 살 수 없는 존재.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그런 신앙이 됐다는 것이에요. 여러분도 저는 표식이 나오고 계십니까? 어떤 일에 대해서 여러분의 지혜와 능력을 가지고 아 이럴 땐 이렇게 해. 그건 여러분이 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넘어지게 만들어요. 그렇게 잘했던 일도 실수하게 만들어요. 그래가지고 남들한테 밟히게 만든단 말이에요. 그때 뭘 깨달아요? 아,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스스로 사는 게 죄였구나. 내 마음을 믿었던 것이 이게 미련한 자였구나 하고 이제 내려놓고 무슨 일만 있어도 뭐예요? 내 안에 있는 지혜대로 내가 행하는 게 아니라 한번 물어보기를 해요. 주님, 내가 이럴 때 어떻게 하기를 원합니까? 그럼 주님이 뭐예요? 여러분 가졌던 이 자원을 떠올려 주시는 것이란 말이에요. 이게 주님을 의지하는 삶이 되는 것이에요. 이게 에녹의 삶이었다는 거예요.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죽음을 보지 아니하고 들림을 받았던 것처럼 지금 이 마지막 때 들림받을 성도들은 이렇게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의 마음을 믿지 마세요. 미련한 자란 말이에요. 도리어 여러분들이 지혜롭게 행하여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내 마음을 믿는 걸 부인해 버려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떠한 일을 하더라도 주님에게 물어보게 하란 말이에요. 지금부터 시작이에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제 밥을 먹어야 되는데, 하나님, 내가 지금 밥을 먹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야, 그건 알아서 지금부터는 네가 알아서 해. 주님이 자유함을 주세요. 하나님, 내가 지금 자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야, 이미 내가 잠은 너에게 준 거잖아. 그러니까 다음부터 물어보지 말고 그냥 해. 이런 식으로 다 교정을 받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유를 주셔서 하시는 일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범사에 나를 인정하라. 그러면 내가 네 길을 지도해 주리라. 그분을 내가 마음 안에 왕으로 모신 표식이 나오는 것이에요. 그분이 진짜 내 주인이라면 물어보기 해야 되잖아요. 여지껏 내가 주인이었단 말이에요. 모든 일을 할 때 내가 스스로 한 것이에요. 내가 하나님이 대상인 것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어려움을 주고 실패를 주신 거예요. 그러면 이 모든 걸 이제 가지고, 아, 하나님, 내 마음을 이제 믿지 않겠습니다. 내 이 육신의 생각을 내가 믿지 않겠습니다. 어떤 생각이 나오더라도 내가 이걸 부인하겠습니다. 이 훈련을 받으셔야 돼요. 여러분이 무엇을 보면 벌써 생각 나오잖아요.
이게 합당한 생각이에요. 지혜로운 생각일 수도 있단 말이에요. 부인해버리세요. 그리고 귀로 무엇을 들을 때 여러분 안에서 나오는 생각, 아무리 유능한 생각이라도 부인해버리세요. 그리고 마음에서 무슨 생각이 아무리 좋은 생각이 나와도 부인해버리세요. 그리고 어 주님, 내가 이럴 때 어떡할까요? 그러면 주님이 뭐예요? 그 좋았던 그 지혜로운 그 꾀가 있던 이 생각을 그분이 떠올려 주신단 말이에요. 그럼 이 음성을 듣고 행하는 사람이 되면 되는 거예요. 이게 주님의 양이 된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여러분이 광야연단을 다 마치면 이 믿음으로 들어가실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어려움을 허락하시는 것이고, 이제 이 일에 대해서 이제 결과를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 나는 이제부터 지혜롭게 행하는 자가 돼서 구원받기를 원합니다. 이제 내 마음을 믿지 않겠습니다. 내 안에서 나오는 생각대로 움직이지 아니하고 범사의 주님을 인정함으로써 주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세세하게 알려주신단 말이에요. 이 음성을 듣고 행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들은 말씀대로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말씀을 합니다. 이건 뭐 일 년에 한 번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수준이 아니에요. 수시로 무슨 일이 있어도, 왜 약속하셨거든요. 범사에 나를 인정해. 그러면 내가 네 길 지도해 줄 거야. 그 거짓말하는 분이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뭐예요? 인정을 안 해요. 왜? 나 혼자 살아도 되니까. 내 안에서 나오는 대로 살면 되니까 이거 다 무시해버리는 거예요. 철두철미하게 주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주님과 가까워지셔야 돼요. 이런 사람들 데리러 오겠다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모두가 다 이러한 주님의 아들들, 주님의 신부가 되기를 원합니다.